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구원의 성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원의 성격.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랍고 위대한 구원, 그 구원의 승리와 축복과 능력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며 누릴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성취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원 안에서 자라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 안에서 자라나기 위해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구원의 성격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첫째, 구원의 세 가지 단계. 오늘날 일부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구원을 세 가지 단계로 나눕니다. 여기에 강조점은 단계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그 세 단계는 칭의, 영어로 말하면 justification, 성화, sanctification, 그리고 영화, glorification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칭의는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는 것, 다시 말해서 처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성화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영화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성도들이 영화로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고 우리의 구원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어, 일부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우리의 구원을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눕니다. 세 가지 단계로. 그런데 우리의 구원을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이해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에 대한 비성경적인 왜곡된 이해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사실은 오늘날 한국교회 가운데 구원에 대한 그러한 왜곡된 이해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 미리 말씀드리면 성경에 의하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요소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원에. 문제는 우리의 구원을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누는 데 있습니다. 단계로. 자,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누게 되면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일직선상입니다. 칭의, 여기서 구원을 받고 이제 성화, 그 다음에 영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제 영화롭게 변화되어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구원을 이렇게 단계로 나눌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첫째, 작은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 없는 구원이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 없는 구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이해하는 구원관에서는 사람들이 칭의의 단계에서 구원을 얻습니다. 칭의의. 그러니까 칭의란 말 자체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구원 얻는다, 그 말이거든요. 그리고 그 구원은 완전한 구원입니다. 아, 미리 말씀드리면 칭의의 단계에서 구원 얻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 맞습니다. 문제는 이해가 달라집니다. 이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계로 이해할 경우에 문제가 뭐냐 하면 구원을 이 칭의의 단계에 국한시킵니다. 여기에서 구원을 받는 것이고 여기에서 받은 구원은 온전한 것이다. 그래서 구원을 이 칭의의 단계에 국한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구원이 이 칭의와 성화가 분리된 구원이 가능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 없는 구원이 가능해지는 거죠. 가능해지는 거죠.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그 구원은 완전한 것이다. 나는 예수를 믿고 영접했기 때문에 이미 완전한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제자로 삶을 좀 살지 못하면 어떠냐? 하늘나라의 상급이 좀 적을 뿐이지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지옥에 갈 염려는 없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구원은 마치 사람들이 만약에 화재를 대비해서 화재 보험에 가입하는 것처럼 만약에 있을지도 모르는 지옥에 대비해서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한 보험에 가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성격의 구원에 대해서 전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그런 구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큰 두 번째, 성경이 말하는 구원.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무엇인가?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참다운 이해인가? 성경에는 우리의 구원을 표현하면서 세 가지 시제가 사용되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세 가지 시제가 사용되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에베소 이 장 오 절과 팔 절에 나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자, 여기 보시면 구원을 어떻게 했다고요? 이미 받았다고요.
너희는 팔 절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도 보시면 구원 어떻게 했다고요? 이미 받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이미 받았다라고 표현합니다. 한편으로는. 그 다음에 또 성경은 우리가 지금 현재 구원을 받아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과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자, 빌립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 다음 뭐라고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에 구원을 받는 이 단어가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이 구절에는 우리가 뭐죠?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구원을 받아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그 다음 보십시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 사도 바울만 하더라도 구원을 우리가 이미 받은 것으로 표현합니다. 동시에 사도 바울은 구원을 우리가 지금 받아가고 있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도 바울은 구원을 우리가 앞으로 받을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거 어디 나오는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구원은 과거에 받은 구원도 아니고 지금 현재 받아가고 있는 구원도 아니고 앞으로 받을 구원을 말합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구원 하나인데 성경에 보면 사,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대표적이고, 성경에 보면 우리의 구원을 표현하면서 세 가지 시대가 사용됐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그러니까 구원을 한편은 우리가 이미 받은 것이고, 한편은 지금 현재 받아가고 있는 것이고, 한편은 우리가 앞으로 받을 것입니다. 구원은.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미 받았다는 이 부분을 칭의라고 불렀고, 전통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가고 있다 이 현재적인 요소를 성화라고 불렀고 부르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미래적인 요소를 전통적으로 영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멘. 근데 여기에 보면 이 구원, 구원을 이 전체가 구원입니다. 구원을 이 세 가지 요소를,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시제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구원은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진 하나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래서 구원을 일직선상에서 칭의, 성화, 영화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단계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구원은 과거, 현재, 미래의 세 가지 요소를 가진 하나입니다. 삼각형처럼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과거적인 측면이 있고 현재적인 측면이 있고 미래적인 측면이 있고, 이 세 가지 측면이 합해져야 그것이 하나의 구원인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일직선상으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삼각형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삼각형으로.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이 진정한 구원이라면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게 돼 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어떠한 결론을 이렇게 가지고 이르게 되는가? 첫째, 우리가 받은 구원이 진정한 구원이라면 오늘 우리는 구원 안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 구원 얻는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칭의라고 전통적으로 부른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구원이 완전한 구원이라 맞는 말입니다. 근데 단계적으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세 가지 요소를 가진 하나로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이 진정한 구원이면요, 오늘 우리가 구원 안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은 온전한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성도의 견인입니다. 성도의 견인입니다. 그렇다면 바꿔 말하면 이렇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을 얻었다고 했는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후에 배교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가? 이에 대해서 요한일서가 잘 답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는 그 당시에 영지주의가 교회들을 어지럽힐 때 이단입니다. 그 자기들과 함께 머물러 있다가 영지주의로 가버린 사람들을 두고 한 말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구 절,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니 우리에게 속하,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는데 그들이 나간 것을 보면 우리에게 진정으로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다. 진정으로 예수 믿는 자들이 아니었다. 그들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었으면 우리와 머물러, 함께 머물러 있었겠지만 그들이 나감으로써 그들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아닌 것임을 드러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세 가지 시대를 가진 하나님입니다. 세 가지 시대를. 그러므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진정한 구원이라면 우리는 오늘 반드시 구원 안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이게 성도의 견인입니다. 전통적인 용어를 사용하자면 우리가 진정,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면, 그리고 그 의롭게 된 것이 진정한 의롭게 됨이라면, 칭의라면 우리는 오늘 성화되고 있을 것입니다. 두려운 말입니다. 그러니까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함을 받았다. 그리고 그 구원은 온전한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영원전부터 택하셨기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어. 그리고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야. 그러니까 내가 좀 뭐 봉사 열심히 안 하고 좀 주님의 제자 살지 못하면 어떠냐? 내 구원 어차피 영원한 것이고 난 구원 받았기 때문에 난 지옥 갈 염려는 없어. 확신만 가지고 살아가면 되는 거지 라는 식의 구원은 성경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의 견인도 성경에 말하는 교리고 예정론도 성경에 말하는 교리지만 잘못 적용된 거죠. 구원을 단계로 이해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안전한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다, 아니다, 혹은 여기까지는 구원이고 이 선을 넘으면 참다운 구원이 아니다 라는 식으로 논쟁하기보다 우리는 가장 안전한 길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그게 최선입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게 성경이 권면하는 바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삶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여 구원을 받을 뿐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은 구원을 소위 말하면 이루는 삶, 즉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확하게 같은 걸 의미합니다. 같은 걸 의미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구원을 칭의, 성화, 영화의 세 가지 단계로 이해할 경우에, 일직선상의 단계로 이해할 경우에 구원과 신앙생활이 분리됩니다. 구원은 칭의의 단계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 걸 구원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구원이 완성된 거라 생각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해가는 걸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이해합니다. 그 성화의 전 과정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살펴본 것처럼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신앙생활은 우리 행위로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는 만큼 상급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성화에 대입하면 성화만 하더라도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성화에 대한 이해도 달라져서 여기서 종교적인 의식을 하는 그것을 성화라고 생각하고 몇 가지 그 목적이 상급받기 위한 것이고 더 타락하면 세상에 잘 되기 위한 수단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죠. 성경이 말한 신앙에서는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을 이와 같이 올바로 이해하면 구원이고 신앙생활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처음 구원을 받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현재적인 측면, 미래적인 측면 모두를 합해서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전통적인 용어를 사용하자면 칭의, 성화, 영화를 다 합해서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세 가지는 한 구원의 요소에 불과합니다. 한 변처럼, 삼각형 한 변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처음 구원을 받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그 모든 과정이 다 구원입니다. 그게 다 구원이에요. 이 성경에 의하면. 그러므로 구원이 곧 뭐냐? 우리의 신앙이고 구원이 곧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신앙과 신앙생활은 분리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구원과 신앙생활은 같은 겁니다. 할렐루야. 작은 세 번째, 우리의 구원은, 즉 우리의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토대에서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십자가, 오직 성령에 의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 성화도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성경에 말하는 진정한 신앙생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말하는 진정한 신앙생활은 다시 말해서 우리의 전, 우리 구원의 전 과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토대 위에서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십자가, 오직 성령에 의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가 칭의의 단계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구원 전체에 적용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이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에 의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어 구원받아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까지의 모든 과정이 오직 믿음으로 가능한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 가능한 겁니다. 그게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삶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날 성도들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 잘 알아요. 왜냐하면 개신교 핵심 진리잖아요. 그거마저 모르면 그 신앙 아니죠. 그러니까 행함으로 구원 얻을 수 있나? 당연히 믿음으로 받지. 나 예수 믿었어. 나 구원 받았어. 그 정도 끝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냐? 아까도 말한 대로 몇 가지 종교적인 의식이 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자기 노력으로 자기 열심으로. 그리고 그거 잘하면 복 받고 그거 잘못하면 복 못 받고. 완전히 껍데기만 남은 거죠. 그게 무슨 성경이 말한 신앙생활입니까? 이런 이해를 가지고 있으니까 믿, 믿음으로 뭐죠? 오직 믿음의 한 삶을 얘기하면, 아 그거 나 예수 믿을 때 다 뛰었어. 아, 믿음으로 나 그렇게 됐는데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우선 우리가 처음 구원받은 건 뭘로 가능합니까? 오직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어디 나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로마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나와 있습니다. 제가 로마 삼 장 이십이 절 이하를 읽어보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처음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믿으십니까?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 삶이 오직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 죄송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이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 구절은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예수님이 그 속에 오셔서 내주하시며 거하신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구절은요, 자기는 예수님과 함께 자기 옛사람이 십자가 이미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자기 육신이 다스린 삶을 살지 않고 예수님이 자기 속에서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는 그분이 사시는 삶을 사는 걸 말합니다. 현재형입니다. 명백하게 의심할 나위 없이. 이 삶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삶입니다. 아멘. 근데 이 삶이 뭘로 되어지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보십시오. 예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거하시는 삶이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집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 되어집니다. 이게 칭의의 단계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전 과정에 적용되는 겁니다. 전 과정에. 여러분, 이런 구절들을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말은 처음 구원받을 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우리 구원의 전 과정에 해당되는 겁니다. 전체. 처음에 예수 믿는 순간부터 주님 앞에 서는, 영화롭게 서는 그날까지 전 과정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 가능한 것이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토대한 삶이고 오직 십자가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한 것이고. 오늘 저는 구원의 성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선명히 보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라나는 삶, 예수님 안에 자라나는 삶이 되려면은, 되려면 구원의 성격부터 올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구원의 성격을 올바로 이해하고 주님을 아는 일에 자라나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그 삶을 살기 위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토대해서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십자가, 오직 성령에 의한 삶을 반드시 배우는, 그리고 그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